작은 것에 감사하라. 안녕하세요. 사랑의 비타민입니다. 우리는 늘 무언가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더 큰 성공, 더 많은 재물, 더 완벽한 관계, 더 나은 미래. 우리 시선은 언제나 저 멀리 있는 거대한 목표를 향하고 있곤 합니다. 물론 그러한 목표를 세우고 나아가는 것은 우리 삶의 활력이 됩니다. 하지만 때로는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작은 것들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장벽이 되기도 하죠. 오늘 사랑의 비타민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눌 두 번째 생활 계명은 바로 작은 것에 감사하라입니다. 어쩌면 너무나 당연하고 평범하게 들리는 이 말이 사실 우리 삶을 가장 풍요롭게 만들고 내면의 평화를 가져다주는 위대한 진리임을 함께 탐구해보고 싶습니다. 먼저 작은 것들을 우리 생활 속에서 발견해보세요. 그렇다면 우리가 작은 것이라 부르는 것은 무엇일까요? 거창한 이벤트나 큰 선물만이 감사의 대상은 아닙니다. 어쩌면 오늘 아침 포근하게 잠을 깨워준 햇살 한 조각일 수도 있습니다. 고요한 침묵 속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커피 한 잔의 온기일 수도 있고요. 무심코 올려다본 파란 하늘, 귓가를 스치는 잔잔한 바람, 길가에 피어난 이름 모를 작은 들꽃 한 송이도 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건넨 따뜻한 말 한마디, 지친 하루 끝에 묵묵히 저녁 식사를 준비해주는 손길, 출퇴근길 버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 나를 힘들게 했던 일이 예상외로 술술 풀리던 순간, 어제는 아팠던 몸이 오늘 괜찮아진 작은 회복. 이 모든 것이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일상 속의 보석들입니다. 우리는 왜 이토록 소중하고 귀한 작은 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살게 될까요? 아마도 바쁜 일상, 끊임없이 우리를 휩쓰는 정보의 파도, 그리고 늘 부족하다고 느끼는 우리의 욕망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자꾸만 무엇이 없다는 사실에 집중하고 무엇이 부족하다는 불평에 귀를 기울이곤 하니깐요. 작은 것에 감사하면 생활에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이 작은 것들에 감사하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의 삶은 마법처럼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첫째, 시선이 달라집니다. 큰 파도에만 시선을 고정했던 우리가 잔잔한 물결 하나하나의 아름다움을 보기 시작하는 것과 같아요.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수많은 축복이 우리 주변에 가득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둘째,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부족함과 불평 대신 감사로 채워진 마음은 자연스럽게 만족감과 평온함을 가져다 줍니다. 내면의 불안과 걱정이 점차 옅어지고 더 단단하고 긍정적인 자아가 형성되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셋째, 관계가 풍요로워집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더 따뜻한 시선을 보내게 만듭니다. 상대방의 작은 배려, 사소한 친절에도 진심으로 고마워할 줄 알게 되면서 관계의 깊이가 한층 더 깊어집니다. 우리의 영적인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범사, 번, 범사라는 것은 바로 모든 일, 곧 우리의 삶 속에서 만나는 작고 큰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늘 부족한 것을 바라보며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신 것들을 감사하며 사는 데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시죠. 이것은 단순히 감정을 넘어선 선택이자 훈련입니다. 비록 힘든 상황 속에서도 작은 감사거리를 찾으려는 의지 자체가 우리를 고통에서 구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는 통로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큰 기적을 통해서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가장 작은 순간들 속에서도 당신의 사랑과 은혜를 끊임없이 보여주고 계시니깐요. 작은 감사를 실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작은 감사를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째, 감사 일기를 써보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나에게 있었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기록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하다 보면 우리의 뇌가 긍정적인 것을 찾아내는 습관을 들이게 됩니다. 둘째, 순간을 음미하세요. 따뜻한 차를 마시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을 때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의 감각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그 안에서 찾아지는 작은 행복을 온 몸으로 느끼는 것입니다. 셋째, 감사를 표현하세요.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을 받았거나 고마운 마음이 들 때는 지체 없이 고맙다는 말을 전해보세요. 나의 작은 감사가 타인에게는 큰 기쁨과 활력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넷째, 때로는 역발상 감사를 시도해보세요. 불평하고 싶은 일이 생겼을 때 이 일 덕분에 얻게 된 긍정적인 면은 없을까 하고 생각해 보는 것이죠. 불편함 속에서도 배움이나 성장의 기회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은 저 멀리 있는 거대한 성공에만 있는 것이 아닐지 모릅니다. 오히려 손안에 쥐고 있는 수많은 작은 것들을 얼마나 많이 알아차리고 감사하느냐에 따라 달려 있을 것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라. 이 두 번째 생활계명은 우리가 살아가는 매 순간이 기적이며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황금 열쇠와도 같습니다. 이 열쇠로 여러분의 마음문을 활짝 열고 불평과 좌절 대신 감사와 평화가 가득한 삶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사랑의 비타민처럼 충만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다음 생활 계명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